쪽쪽 빨아먹어야 제맛. 이분 게장 좀 드셔보셨구만요.
아, 밥도둑인데, 밥도둑.
이렇게 맛있는 게장 어디서 먹어봐?
자주 오지 못해도 맛을 못 잊어가지고 일부러 왔어요. 대구에서.
아,
어, 멀리서 오셨네요.
돌게장의
대구에서 오셨네요.
<laughs>
활용점정은 역시 게딱지.
그렇죠.
게딱지에 밥 살살 비벼 먹으면
아, 게딱지.
끝내줘요.
게딱지 비빔밥 맛있게 먹는 응용편.
음.
김에 한가득 싸서 한 입에 넣어주면 감탄이 절로.
아,
정말 밥도둑이잖아요.
입맛을 땡기는 밥을 자꾸 먹고 싶은 그런 맛입니다.
네. 네.
짭조름한 맛으로 대한민국 밥상계를 평정한 대표 밥도둑 간장게장. 살이 통통이 오르다 못해 아예 터져 흘러내리는데
야, 살 보세요.
어우, 살아있네요.
여기에 밥까지 싹싹 비비면 보기만 해도 침샘이 폭발한다.
네.
입에
게장도 좋아하세요?
저는 너무 좋아합니다.
착착 감기는 돌게장에 내 입맛을
저도요.
네.
맡겨보노니 이것이 바로 그 결과물. 정말 싹싹 비워. 오늘 우리가 찾아갈 곳은 남도 맛의 본거지이자 먹방 여행지라 불리는 목포. 저렴한 가격으로 배부르게 먹을 수 있다는 가성비 갑 목포 맛집으로 떠나보자. 단돈 10,000원이면 상다리 부러지게 받아볼 수 있다는 가성비 갑 첫 번째 식당. 이른 오전에도 이미 가게 하는 손님들로 바글바글. 대체 단돈 10,000원으로 먹을 수 있다는 그 메뉴 무엇인지 바로 주방으로 직행해 보는데 10,000원의 행복 그 주인공은 바로 그 비싸다는 돌게장 되시겠다.
어,
없어서 못 먹는다는 돌게장 푸짐하게 담아주는 것은 물론이요. 남도의 손맛 제대로 느낄 수 있는 각양각색 9가지 밑반찬까지 10,000원으로 누릴 수 있는 최고의 호사? 그런데 이게 끝이 아니다.
너무 푸짐한데요.
이 집에서만 맛볼 수 있다는 황석어찜까지 서비스. 임금님도 안 부러운 밥상에 인증샷은 기본.
여기 있는 사람들 지금 며칠 전부터 먹으러 가자. 여기 정말 맛있다. 그래가지고 벼르고 벼르고 벼러가지고 한편으로 놀러 왔다가 여기까지 온 거예요. 이걸 먹으러.
어,
역시 돌게장은 쪽쪽 빨아먹어야 제맛. 이분 게장 좀 드셔보셨구만요.
아, 밥도둑인데, 밥도둑.
이렇게 맛있는 게장 어디서 먹어봐?
자주 오지 못해도 맛을 못 잊어가지고 일부러 왔어요. 대구에서.
아,
어, 멀리서 오셨네요.
돌게장의
대구에서 오셨네요.
<laughs>
활용점정은 역시 게딱지.
그렇죠.
게딱지에 밥 살살 비벼 먹으면
아, 게딱지.
끝내줘요.
게딱지 비빔밥 맛있게 먹는 응용편.
음.
김에 한가득 싸서 한 입에 넣어주면 감탄이 절로.
아,
정말 밥도둑이잖아요.
입맛을 땡기는 밥을 자꾸 먹고 싶은 그런 맛입니다.
네. 네.
짭조름한 맛으로 대한민국 밥상계를 평정한 대표 밥도둑 간장게장. 살이 통통이 오르다 못해 아예 터져 흘러내리는데
야, 살 보세요.
어우, 살아있네요.
여기에 밥까지 싹싹 비비면 보기만 해도 침샘이 폭발한다.
네.
입에
게장도 좋아하세요?
저는 너무 좋아합니다.
착착 감기는 돌게장에 내 입맛을
저도요.
네.
맡겨보노니 이것이 바로 그 결과물. 정말 싹싹 비웠다.
어머.
짭조름하다는 표현이 맞는 것 같아요.
네.
게장 하나 더 주세요.
아, 이건 닭발이요.
어?
서비스예요.
엥?
이게
10,000원에 값비싼 돌게장이 리필까지 된다고요?
서비스요?
아니, 돈 내는 게 아니고요?
그렇죠. 먹고 싶단 대로. 두 번 더 드리고 세 번 더 드리고.
이게 웬 떡 아니 웬 돌게장이냐?
아니, 양도 적은 양이 아닌데요.
비싸서 못 먹었던 돌게장 오늘만큼은 원 없이 먹어보는데.
네.
짭지도 않고 입맛이 딱 땡기는 게 밥 그냥 막 술술술 넘어가네.
너무 행복하죠.
자꾸 내가 먹는
네.
<laughs>
게 맛있는데 정신없이 먹는데. 야?
맛있게 먹을 때는 건들지 말란 말이야. 손님들 말할 틈도 없게 하는 마성의 돌게장, 과연 그 비결은? 저렴하다고 해서 대충 만들 것이라는 편견은 버려라. 냉동 돌게가 아닌 바다에서 방금 건져 올린 싱싱한 돌게만을 사용한다는데 어디서 온 돌게인지 그 기운 한번 펄펄 넘쳐난다.
지금 살아있는, 예, 싱싱한 돌게입니다. 아, 옆으로 기는군요, 역시.
가만히 있어.
이 집 게장의 특징은 바로 돌게를 사용한다는 것.
어머.
이게 돌게예요. 돌 밑에서 산다 해갖고 이거 돌게인데 돌같이 새카마잖아요.
아, 색깔이 좀 진하네요.
돌게는 크기는 작지만 껍데기가 단단하고 살도 더 여문 것이 특징. 참게는 껍데기가 약해 오독오독 씹는 맛으로 쪄먹거나 조림이 좋고, 꽃게는 고소하고 담백해 탕찜 어디에나 다 잘 어울린다. 예부터 맛도 좋고 영양도 풍부해 다양한 형태로 밥상을 책임졌던 게.
게는 성질이 차고요. 가슴에 열을 꺼주고 피를 갖다가 풀어주는 효과가 있고요. 양방적으로는 단백질이나 타우린 성분 이런 것들이 많기 때문에 뇌를 갖다가 맑게 해서 어린이들 성장에 도움이 되고 뼈를 튼튼하게 하는 효능이 있다고 합니다.
맛 기본은 첫째도 위생, 둘째도 위생. 돌게 목욕 재개부터 시작하는데
이 물이 깨끗한 물 나올 때까지 있어요.
게 몸통은 물론 다리 8개 구석구석까지 반질반질 씻기고 나면은 이제 본격적으로 돌게장을 만들어야 하는데, 아니 이게 다 뭐래요?
전부 이제 돌게 잡내를 없애주기 위해서. 이 오가피 이것은 돌게 짠내 그것을 잡아주기 위해서.
양파, 생강, 마늘부터 가격 꽤 나가는 사과, 가시, 오가피까지 들어가는 재료만 무려 9가지라는데, 아니 이래서 남는 게 있습니까? 에?
그것이 무서우면 장사 안 해야 돼요. 내 말은 이것이 오늘 10,000원 같다, 1,000원 같다, 10만 원 같다 해도 비싸다 해서 조금 넣으면 제맛이 안 나죠. 손님 왔는데 네 분이 왔는데 비싸다고 2인분만 줘보세요. 손님 다음에 안 오잖아요. 그치하고 똑같아.
재료비 걱정은 뒤로 하고 일단 돌게장 장국 끓이기에 돌입. 먼저 고추, 양파, 월계수잎, 파뿌리를 아낌없이 넣어준다.
생강은 꼭 게 육수에 들어가야 될 것이에요. 생강.
돌게장의 비린내를 잡아주는데 핵심 역할을 하는 생강도 듬뿍듬뿍.
정말 많이 들어가네요.
네.
여기에 무, 사과, 마늘까지 푸짐하게 팍팍팍 넣어준다.
아낌없이 들어가는군요.
마지막으로 돌게장의 잡내는 잡아주고 깊은 맛은 살려줄 가시오가피까지 넣어 한 소끔 끓여주는데 맛은 물론 영양까지 생각한 황금 조합이란다.
아낌없이.
오가피 같은 경우는 성질이 따뜻하기 때문에 게장의 찬 성질을 죽여주고 뼈를 튼튼하게 하는 효능을 같이 갖고 있기 때문에 서로 도움이 될 거고요. 인공간장이 아닌 천연간장은 해독제로 많이 씁니다. 그렇기 때문에 게의 독을 제거하는 데 많이 도움이 되기 때문에 간장게장을 만들어서 쓰게 됩니다.
재료가 푹 삶아지면 채소는 건져낸 뒤 물엿과 소주, 간장을 넣어 다시 한 소끔 끓여주는데 그 시간은요? 어떻게 되나요?
한 2시간 놔두면 돼요.
재료비는 물론 가스비 걱정도 일단 뒤로 뒤로. 오직 제대로 된 돌게장 맛을 내기 위한 정성과 인내의 시간. 그 옛날 엄마들이 하던 방식 그대로다. 완성된 장국은 한 김을 뺀 뒤에 싱싱한 돌게에 부어 숙성시킨다.
우리가 저울에서 자라서 한 것이 아니라 직접 부어서 하는 스타일이라, 그래서 그것을 이제 내가 연구를 했죠. 아, 간장이 2마리면 물엿은 하나, 물은 얼마, 소주는 얼마, 이것을 딱 짐작 잡아서 하니까 그때는 딱 간이 맞더라고요.
돌게장 정식을 시키면 덤으로 나오는 이 집의 또 다른 인기 메뉴 황석어찜. 오직 이곳에서만 맛볼 수 있는 메뉴로 서비스라고 우습게 봤다간 큰 코 다친다는데 대체 맛이 어떻습니까?
여수나 여기나 오야 먹는 거야. 근데 여기를 잘 찾아왔어, 오늘. 대박이라.
살이 통통하고요. 맛이 짱이라 쫄깃 고소해요.
이게 부드러워요. 이게 부드럽고 엄청 맛있어요.
매콤 짭조름한 맛으로 간장게장 뺨친다는 밥도둑계의 신흥강자 황석어찜의 비법은? 수십 마리에 3, 4천 원으로 맛에 비해 가격이 저렴하다는 황석어.
이게 전라도에서는 깡다리라 하고 웃지방에서는 황석어라 그래요. 그런데 이것이 한 3개월 나와요. 이 생선을 머리를 자르고 이렇게 해서 냉동 보관을 해요.
조기맛과 비슷한 흰살 생선으로 찜 요리에 잘 어울린다는데, 먼저 물을 숭덩숭덩 썰어 끓인 육수에 감자와 단호박을 넣고 고소한 맛 살리기 위한 고구마 줄기를 한 움큼 넣는다.
이게 다 들어가요?
네. 이 정도만 들어가면 찜 한 냄비 양이에요.
목포 큰 손답게 황석어 아낌없이 넣고 특제 비법 양념과 매콤한 청양고추와 파송송 썰어 넣어 끓여주면은 황석어찜 완성!
식당이 성공을 하려면 물건을 안 아껴야 돼요. 좋은 물건을 써야 되고 손님이 먹고 가면 아, 저 집 맛없더라 가지 말자 이러면 식당은 망한 거고, 아, 그 집 괜찮더라 우리 한 번 더 가자 이러면 나는 식당은 100% 성공한다고 생각해요.
영양학적으로도 좀 다양하게 들어가 있거든요.
건강만 하면 70까지만 할게요.